어제 오후 60대 초반의 한 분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10년 전 은퇴금으로 산 아파트가 지금 당시 가격의 절반밖에 안 된답니다. 주변 아파트들은 다 올랐는데 본인 집만 떨어졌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같은 동네인데. 거리 차이도 500m밖에 안 나는데. 10년 전에는 몰랐어요. 이렇게 될 줄. 목소리에 후회가 가득했습니다. 평생 모은 돈으로 마련한 집이 자산이 아니라 부담이 되어버렸습니다. 팔려고 해도 안 팔립니다. 매물로 나온 지 1년이 넘었는데 문의조차 없습니다. 반대로 옆단지 아파트는 어떻습니까? 거래가 활발합니다. 가격도 꾸준히 올랐습니다. 같은 시기에 샀는데 결과는 천지 차이입니다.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들었을까요? 오늘 이야기는 10년 후를 내다보는 눈에 관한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어떤 기준으로 아파트를 봐야 10년 후에도 가치를 지킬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준, 단지 규모가 운명을 결정합니다. 58세의 한 분이 계십니다. 10년 전 소형 단지 아파트를 사셨습니다. 60세대 규모였습니다. 조용하고 아담해 보였습니다. 주차도 여유로웠습니다. 이웃들과 금방 친해질 것 같았습니다. 처음 몇 년은 괜찮았습니다. 만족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문제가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관리비가 계속 올랐습니다. 세대수가 적으니 한 세대당 부담이 컸습니다. 엘리베이터 한 대만 고장나도 수리비를 60세대가 나눠야 했습니다. 외벽 도색 한 번에 수백만 원씩 걷었습니다. 관리 수준도 떨어졌습니다. 경비원이 한 명뿐이었습니다. 밤에는 무인이었습니다. 청소도 제대로 안 됐습니다. 민원을 넣어도 개선이 안 됐습니다. 예산이 없다고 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유동성이었습니다. 팔려고 내놓았는데 관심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은행에서 대출도 잘 안 나왔습니다. 소형 단지는 담보 가치를 낮게 평가한답니다. 결국 시세보다 훨씬 싸게 내놓았습니다. 그래도 안 팔렸습니다. 몇 달을 끌다가 거의 반값에 팔았습니다. 10년간 모은 돈이 반으로 줄었습니다. 반대로 친구는 같은 시기에 500세대 규모 단지를 샀습니다. 10년이 지난 지금 가격이 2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팔려고 내놓으면 일주일 안에 거래됩니다. 무엇이 달랐을까요? 단지 규모였습니다. 대형 단지는 관리비 부담이 적습니다. 여러 세대가 나누니까요. 편의시설도 좋습니다. 경비, 청소, 조경 모두 체계적입니다. 커뮤니티 시설도 풍부합니다. 무엇보다 유동성이 다릅니다. 매물이 많으니 시세가 명확합니다. 은행도 대출을 잘 내줍니다. 사고 팔기가 쉽습니다. 중개사가 말했습니다. 소형 단지는 10년 후 가치가 떨어질 확률이 높아요. 최소 200세대, 가능하면 500세대 이상을 선택하세요. 그게 10년 후를 보장하는 첫 번째 조건입니다.
두 번째 기준, 브랜드가 시간을 이깁니다. 63세의 한 분이 계십니다. 10년 전 두 개의 아파트 중 하나를 골라야 했습니다. 하나는 대형 건설사 브랜드 아파트, 하나는 중소건설사 아파트였습니다. 가격 차이가 있었습니다. 중소건설사 것이 2천만 원 저렴했습니다. 평수도 조금 더 넓었습니다. 고민했습니다. 2천만 원이면 큰 돈이었습니다. 결국 저렴한 것을 선택했습니다. 2천만 원을 아꼈습니다. 당시에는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10년이 지났습니다. 브랜드 아파트 가격은 2배가 됐습니다. 본인이 산 아파트는 거의 제자리였습니다. 2천만 원을 아끼려다 몇 억을 잃은 셈이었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요? 브랜드 파워였습니다. 대형 건설사 아파트는 시간이 지나도 신뢰를 받습니다. 시공이 탄탄합니다. 하자가 적습니다. 사후 관리도 체계적입니다. 무엇보다 재건축할 때 유리합니다. 중소건설사 아파트는 시간이 지날수록 불안감이 커집니다. 하자가 생겨도 회사가 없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관리가 안 됩니다. 재건축 때도 불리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들의 인식입니다. 브랜드 아파트는 선호도가 높습니다. 젊은 세대도 알아봅니다. 전국 어디서든 통합니다. 10년 전에는 비싸 보여도 10년 후에는 그 가치가 증명됩니다. 브랜드 프리미엄은 시간이 지날수록 커집니다. 2천만 원을 아끼려다 미래를 잃었어요. 브랜드는 사치가 아니라 투자예요. 10년 후를 생각한다면 브랜드를 선택하세요. 그분의 후회가 뼈아팠습니다. 세 번째 기준, 역세권은 영원합니다. 56세의 한 여성분이 계십니다. 10년 전 두 곳을 놓고 고민했습니다. 하나는 지하철역 도보 3분 거리, 하나는 버스 정류장 근처였습니다. 역세권 아파트가 비쌌습니다. 같은 평수인데 5천만 원 차이가 났습니다. 고민했습니다. 차도 있고 버스도 다니는데 굳이 역세권이 필요할까? 결국 저렴한 곳을 선택했습니다. 5천만 원을 아꼈습니다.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서 5분이면 됐습니다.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10년이 지났습니다. 역세권 아파트 가격은 3배가 됐습니다. 본인 아파트는 겨우 50% 올랐습니다. 5천만 원을 아끼려다 몇 억을 잃은 겁니다. 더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운전이 부담스러워졌습니다. 차를 팔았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불편해졌습니다. 버스를 타려면 걸어야 했습니다. 날씨가 나쁘면 힘들었습니다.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더운 날, 추운 날, 외출이 고역이었습니다. 반면 역세권에 사는 친구는 편했습니다. 비가 와도 우산 하나면 됐습니다. 3분이면 지하철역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그 차이가 컸습니다. 가격 차이도 벌어졌습니다. 역세권은 계속 오르는데 본인 집은 정체됐습니다. 팔려고 해도 젊은 사람들이 관심이 없었습니다. 차가 없으면 불편한 곳이라고 했습니다.
역세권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아요. 오히려 가치가 더 올라가요. 사람들은 점점 더 편리함을 찾거든요. 10년 후를 본다면 역세권을 선택하세요. 비싸 보여도 결국 이득이에요. 그분의 조언이 절실했습니다. 네 번째 기준. 학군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60세의 한 남성분이 계십니다. 10년 전 학군을 보고 집을 샀습니다. 유명한 학군 이력이었습니다. 학원가가 발달했습니다. 교육열이 높았습니다. 당시에는 학군 프리미엄이 있었습니다. 주변보다 비쌌습니다. 하지만 투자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학군은 변하지 않으니까요. 10년이 지났습니다. 예상과 달랐습니다. 학군 프리미엄이 많이 줄었습니다. 주변 아파트와 가격 차이가 거의 없어졌습니다. 어떤 경우는 오히려 더 쌌습니다. 왜 그럴까요? 출산율이 급감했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없으니 학군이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학원가도 위축됐습니다. 학교 통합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젊은 부부들도 더 이상 학군을 최우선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온라인 교육이 발달했습니다. 굳이 학군 지역에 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오히려 직장과의 거리, 교통 편의성, 생활 인프라를 더 중요하게 봤습니다. 학군은 우선순위에서 밀렸습니다. 10년 전 기준으로 집을 샀어요. 학군이 영원할 줄 알았죠. 그런데 세상이 변했어요. 학군만 믿고 투자하면 안 돼요. 10년 후에는 더 중요한 게 생겨요. 그분의 깨달음이 교훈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기준, 생활 인프라가 진짜입니다. 65세의 한 여성분이 계십니다. 10년 전 신도시 아파트를 샀습니다. 새 것이었습니다. 깨끗했습니다. 넓었습니다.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마트까지 차로 10분, 병원까지 20분, 은행, 우체국, 관공서 모두 멀었습니다. 개발이 되면 나아질 거라고 했습니다. 10년이 지났습니다. 개발은 더뎠습니다. 상권이 제대로 형성되지 않았습니다. 큰 병원이 여전히 멀었습니다. 문화시설도 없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불편함이 커졌습니다. 운전이 부담스러웠습니다. 장 보러 가는 것이 일이었습니다. 병원 가는 것이 큰 일이었습니다. 반면 구도심 아파트를 산 친구는 편했습니다. 낡았지만 편했습니다. 걸어서 10분 안에 모든 것이 있었습니다. 마트, 병원, 은행, 시장. 생활이 편리했습니다. 10년 후 가격을 비교하니 놀라웠습니다. 신도시 아파트는 거의 제자리였습니다. 구도심 아파트는 2배 올랐습니다. 왜 그럴까요? 생활 인프라의 차이였습니다. 사람들은 편리함을 선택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은 생활 인프라를 가장 중요하게 봤습니다. 새 것보다 편한 것이 가치를 지켰습니다. 넓은 것보다 가까운 것이 선택받았습니다. 10년 전에는 새 것이 좋아 보였어요. 넓은 게 좋아 보였죠. 그런데 살다 보니 편한 게 제일이더라고요. 10년 후를 본다면 생활 인프라를 보세요. 그게 진짜 가치예요. 여섯 번째 기준, 층수와 향이 세월을 이깁니다.
59세의 한 분이 계십니다. 10년 전 가격이 저렴해서 2층을 샀습니다. 같은 평수인데 5층보다 3천만 원 쌌습니다. 아꼈다고 생각했습니다. 살아보니 불편했습니다. 습했습니다. 햇빛이 안 들었습니다. 소음이 심했습니다. 사생활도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참고 살았습니다. 10년 후 팔려고 했습니다. 관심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가격을 많이 내렸습니다. 그래도 안 팔렸습니다. 몇 달을 끌다가 거의 반값에 팔았습니다. 3천만 원 차이가 몇 억 차이로 벌어졌습니다. 향도 중요했습니다. 북향을 산 분이 계셨는데 저렴했기 때문입니다. 10년 후 팔 때 고생했습니다. 남향에 비해 훨씬 싸게 팔았습니다. 층수와 향은 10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아요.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 중요해져요. 저렴하다고 저층이나 북향을 선택하면 나중에 후회해요. 일곱 번째 기준, 주차와 녹지 비율입니다. 62세의 한 분이 계십니다. 10년 전 주차 공간이 부족한 아파트를 샀습니다. 세대당 1대1도 안 됐습니다.